갑시다. 어.
집주인 집주인 돼서
이, 이래야지 저희가 편하게 먹어요.
맞아요.
<laughs>
여기에 간장 좀 넣으시고.
네.
예, 쌈도 밥 쌈 하나 밥 묵은 간장 밥을 말아 잡수시면 되고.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종이컵 달라.
네.
예.
음. 우린 지금 맘모스베이커리 가고 있지요.
되게 희한하게 이렇게 지방 보면 이런 게 이렇게 다 매장이 진짜.
어, 이런 로드샵. 오랜만이다, 로드샵. 저 농협에서 좌회전. 맘모스베이커리 왔어요. 그럴까? 그러자. 저 소세지빵 있다. 어, 저 옆에 소세지도 맛있어. 만나또 호스트.
난 이거 먹을래.
단팥빵. 단팥빵.
어.
너도 알았어.
너도 먹고 싶어. 골라, 너도 먹고 싶은 거.
와, 다 품절이야, 품절. 있는 게 없구나. 케이크도 있어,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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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케이크 하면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 거야? 마음대로 사. 여기 갑시다. 몽실식당. 어우, 엄청 반겨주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이야, 맛있겠네. 오, 뜨거. 저 비빕니다, 비벼. 다 넣었어. 고추장.
두 공기. 투.
할아버지 솜씨.
할머니가 맛있게 해준 그냥 집밥 느낌.
엄마가 줄게. 손에 묻으면.
얘도 봐, 얘 지금 난리 났네. 지금. 너무 잘 먹네. 야, 야.
엄마가 줄게. 손으로 먹지.
니네 누군지 아니? 너 도둑이지? 여기 있네요. 중앙찜닭집도 있고. 일로 와요. 찜닭골목. 우리가 정한 곳은 신세계 찜닭. 안동찜닭 나왔다. 어, 엄청 많다.
기다려, 엄마 줄게.
엄청 잘 먹네? 어디야? 야, 양 진짜 많다. 그냥 암냠냠냠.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약간 비주얼은 슈엣이지만
아니야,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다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이거? 형수야, 다 어디 갔냐? 오늘 안 왔나 봐. 결국엔 다시 갈비골목으로 왔습니다. 아, 엄청 가게가 많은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 일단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엄청 많어. 우리는 한우 생갈비 이 인분, 마늘 생갈비 일 인분 이렇게 시켰어요. 어이씨, 봐. 갈비가 왔습니다. 생갈비도 먹어봅시다. 요새 먹어봅시다. 어우, 야, 근데 고기는 좋아 보인다. 우리 처음 먹어보는 고기 같다.
우리 거는 썰어서 갖고 갈게.
노릇노릇. 알았어. 썰어볼게요. 음, 먹어볼까요? 어, 맛있겠다. 자, 소금에만 살짝. 마늘이 올라갔어요. 마늘이. 아, 음, 뼈찜, 뼈찜. 우거지탕. 이게 맛있네요. 최고. 다 먹었다.
저희 갈, 갈비 새우 여섯 개씩 세 개씩.
어, 원진네 김밥. 여기가 맛있다고 해서 왔어요.
하회마을 앞에서 김밥 먹어요.
응.
음, 현서 이거 맛있어 김밥?
음.
아, 맛 없어? 음. 아빠 먹어볼게. 요거는 매운 멸치김밥이야.
응.
우와.
자,
이거 봐. 우와.
앉아서 봐. 사방에서.
맛있어. 이리 오너라 먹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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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로구나.
여기도 숙소야?
내 사랑이로구나.
여기 다 숙소인가 봐.